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샛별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리야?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리야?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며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번역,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들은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서 부끄러운 부분을 가리고 무화과 나무 아래 숨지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오시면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으셔요. 그때 아담이 하는 말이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습니다 라고 말해요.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따먹기 전까지, 즉 죄를 짓기 전까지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옷을 입은 적이 없어요.
벗은 것을 부끄럽게 여기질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었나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었습니다. 그래요. 두렵다 그 말이에요. 벗었다는 것은 핑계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진 거죠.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아담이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그 위치를 물으신 것이 아니에요. 아담의 상태를 물은 거죠. 네가 무엇을 했느냐? 무슨 짓을 했느냐? 왜 선악과를 따먹었느냐? 라는 말씀이죠. 이 질문은, 하나님의 이 질문은 사실은 꾸중이지만, 꾸중의 내용도 담겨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궁극적인 것은 아담이 하나님 제가 생각을 잘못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이 용서를 구하는 것, 회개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아담은 핑계를 대면서 회개를 하지를 않죠. 결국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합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돌아오라. 내가 용서하겠다. 돌아오라. 그 죄 자리에서 돌아오라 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전에 나가서 속죄제를 드리고 속, 속건제도 드렸습니다. 즉 우리는 우리의 죄를 사함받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헌신을 다짐하는 번제도 드렸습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속죄제, 속건제 그런 제사를 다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지 않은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한 겁니다. 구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너희들은 제사만 드리면 끝났다라고 말하는데 진실이 담기지 않은, 진정성이 담기지 않은 형식적인 제사를 나는 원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것은 인애야, 사랑이야, 진실이야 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에게 다짐을 하면서 헌신을 다짐한다고 번제를 드리는데 나는 그 가증된 위선된 번제보다 내가 얼마나 정의를 원하는지, 공의로운 것을 원하는지 그것을 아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제사장들은 세겜에서 살인을 한다. 세겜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곳이에요. 제사장들이 이 세겜길에서 살인을 한다. 즉, 종교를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이 과정, 성전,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죽인다 그 말. 가증되게 위선을 떨며 왜곡시키며 죽인다 그 말. 그리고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는 너희들은 제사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너희들의 집에서 음란을 행하고 있어. 가증한 일들을 행하고 있어. 온갖 악을 너희의 가정에서 집에서 행하고 있어. 음란한 집을 만들고 있어. 너희들이 나에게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진정한 속죄제를 드렸다면, 제사장들, 백성들, 너희들이 지금 이와 같은 삶을 이어 살 수 있는 것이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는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번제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 자체가 아니다. 그 속죄제와 속건제와 번제, 소제, 그 안에 담겨 있는 진실한 너희들의 고백을 원하는데 그 고백은 없이 형식만 남아있으니, 껍질만 남아있으니 그것이 무슨 의미니? 이 외식하는 자들아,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형식적으로는 목사이고 교회 직분자이고 예배를 드리고 성가대를 하고 교사를 하고 재직부서장을 맡고 여러 가지의 봉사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형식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이에요. 목사다움, 교회 항존직부자다움, 성가대다움, 교사다움, 재직부서를 책임지고 있는 부장들의 다움, 성도다움, 이것을 원해요. 이 내용이 엉망이고 더럽혀지고 위선되고 깨어지고 그 모습으로 형식만 매끄럽게 만들어 놓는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에서 꾸짖으신 것처럼 우리를 향한 꾸짖음이 있는 거죠. 돌아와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새롭게 하실 거다. 호세아의 이 외침을 듣고 우리의 믿음의 삶이 형식도 아름답지만 내용이 더 아름다운 귀한 믿음의 삶이 되어지고 그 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지내고 제사장들은 그 제사를 집례하지만 그 속에서 피폐해지고 영적으로 죽고 제사를 드린 이후에도 음란한 삶을 살고 뇌물을 주고받고 하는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탄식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이 모습은 아닌지 점검하게 하시고 믿음의 형식도 아름답지만 그 형식보다 내용을 더 아름답게 가꿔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그와 같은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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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